예뻐요. 너무 예뻐요. 아우, 시끄러워. 멀리서 아주 그냥.
너무 예뻐요.
좀 더 크게, 좀 더 크게.
예뻐요. 너무 예뻐요.
와, 너 진짜 되게 예쁘다.
아유.
와, 예쁘다 진짜.
아유, 저 사람들 안 나오는 데가 없네.
이거 다 내가 포토샵 한 거잖아.
아, 맞아, 맞아.
이렇게 있어줄게. 아니, 가만히 좀 있어봐. 아, 나 여기가 제일 큰일 났다니까. 이거 어떡할 거냐고.
살려줘.
부러지는 그치. 말투에 누구보다 약한 마음.
<laughs> 야, 인간극장이야? 다들 여기다 대고 축하한다고 한마디씩 해줘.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다정아 결혼 축하해.
아씨.
언니 축하해.
<laughs> 저기 뒤에서 서성이시는 분, 네네, 갈게요.
다동이 결혼 축하해. 잘 살아. 언니 축하해, 잘 살아.
너도 해, 너도 해.
언니. 결혼 너무 축하하고 잘 살아. <laughs> 우영 오빠 쓸데없는 짓 하다 걸리기만 해요, 진짜로.
벌써 걸리기만 해봐요. 아, 나 다시 할래.
맞아.
MBC예요?
어디서 TV 나왔어? SBS예요?
조선중앙TV에서.
오늘 결혼하는 정다정 양에게 축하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우시고요. 저랑 결혼한 거 후회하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
아, 신랑분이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네.
하나. 아니. 지금 정성으로 갑니다. 예, 멀어지게 해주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진모야, 영상을 가로로 찍어야지 세로 찍고 있었니? 진모야! 애들이 재훈이 몰카를 한다고 재훈이한테 인사를 엄청 쌀쌀맞게 했는데 재훈이가 무섭다 그래서 몰카임을 밝히기로 했어요. 재훈아!
재훈씨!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보고 싶었어요. 아니, 우리 몰카한 거예요, 몰카.
몰카 했어요, 몰카.
약간 쫄아가지고.
그러니까 그 소리를 듣고 저희 지금 마음이 약해져가지고.
죄송합니다. 저희 엄청 환영하고 있는데. 네. 근데 지금 얼굴 좀 터질 것 같아요.
그냥 재훈이 원래 이게
그거 디폴트 값이야.
몰카 상금 상금.
Nice. Nice.
Nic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어서 할게요.
혜련이 목소리 진짜 커.
네, 신랑이 늠름하게.
우리의 사랑이 결실을 맺는 오늘 이 자리에서 부모님과
축사는 신부님의 친한 동생분께서 두 사람.
안녕하세요. 우리 20살, 21살 어린 나이에 만나서 벌써 햇수로 10년째를 맞이했어. 똑 부러지는 말투에 귀엽게 다문님 오글거리지? 맞아, 혜린 언니가 쓴 부분이야. <laughs> 언니 다 했어. 그런 언니가 항상 참 멋지고 어른스럽다고 생각. 그런 언니가 결혼을 한다고 했을 때는 우리 모두 걱정을 하기보다 우리 10년 뒤에도 20년 뒤에도 허리가 굽어서도 노래 부르고 게임하자. 그런 우영 다정으로 사행시를 보며 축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우!
우영 오빠, 다정 언니 잘 부탁해요.
양!
영화처럼 첫눈에 반해 결혼까지 왔네요.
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정직하게 진실되게 사랑하고 믿으며 살아가길 바라겠습니다.
정!
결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수 주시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뭐야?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결혼식에 축가를 맡을 수 있게 돼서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떠나지 말아줘. 감사합니다.
예쁘다! 아, 예뻐. 어, 가방 예쁘다, 가방.
맛집, 맛집. 오늘 얘네 둘이 진짜 시끄러워.
아, 와인 뭔데? 아, 진짜 꼴값이야. 아, 진짜 꼴값이야. 어, 뭐야, 가수면 다야? <laughs> 오늘 결혼하는 정다정 양에게 결혼 축하한다고 한마디 해주실래요?
정세요, 그게.
아까 이분도 하셨거든요. <laughs> 네.
축하하고 행복하게 살자.
<laughs>
누나 진짜 내가 왔어 서울에서.
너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아니,
아, 저런 거 좀 하지 마, 진짜로.
결혼 축하해, 다정아.
아, 나 눈물 날 것 같아.
아, 진짜.
장난이야, 장난.
아. 솔직히 말해봐. 쟤 올 때 무슨 일 있었어?
정은 씨!
저기.
여기.
저기. 저기 어때? 여기 어때? 여기 어때?
뭐라는 거야?
여기 삼겹살. 삼겹살. 김치찌개.
음식. 보관 보관. 너랑 나랑.
너랑.
어, 나.
나랑.
어.
아이유?
다정아, 결혼 축하한다. 우영이랑 행복하게 오래오래, 응? 복작복작하게 살아.
다정아, 결혼 축하해. 다정아, 결혼 축하해.
다정아, 결혼 축하해. 잘 사는 게 주위 사람한테 보답하는 거다. 행복해라.
그 꼰대.